네, 지금 켰습니다. 회개하라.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. 예수께로 나오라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. 예수님은 십자가의 피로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씻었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의 피로 의롭다. 여러분이 이 말씀을 믿어요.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 가. 中国共产党去永远祸福. 중국 공산당 영원한 불못이다. 캐톨릭 교주 영원한 불못에 던져졌다. 悔改信主耶稣 회개하고 예수 믿어라. 我众罪都赦免，因主耶稣的宝血我去天国. 내 모든 죄 예수님의 피로 씻겼네. 천국에 갑니다. 주 예수 你的救世主 悔改信주 예수 회개하고 예수 믿어. 주 예수 你的救世主你的神你的创造主。我众罪都赦免，因主耶稣的宝血我去天国。